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색하는 미미미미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작업은 베지터 블루 도색 작업입니다. 여러분, 베지터 블루 도색 작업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도색 포인트는 일단 제일 포인트가 되는 건 머리겠죠. 머리 부분을 도색을 해주고, 그리고 얼굴이나 이런 부분은 저번에 도색했던 대로 파스텔 도색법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머리 부분이 지금 이렇게 보면 화면에서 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플라스틱 느낌이 좀 많이 나요. 그래서 여기에 도색을 해서 좀 더 퀄리티 있는 모습으로, 그리고 눈이나 이런데 좀 더 명암 도색을 통해서 훨씬 더 멋있는 베지터의 모습으로 한번 탈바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거 먹선을 살짝 칠해놨는데 이거는 저번에 라이브 방송 때 제가 도색하는 거 살짝 보여드린다고 이렇게 칠했던 거예요. 먹선을 이렇게 하고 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분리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머리 부분을 따로 분리했는데 머리 부분에 이렇게 눈썹 부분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도색하기는 오히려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 부분만 잘 도색해주면 이번 거는 거의 뭐 다른 거는 뭐 금방금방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눈 부분 있죠. 눈 부분은 저번에 눈 여기 이거 이렇게네요. 이게 눈 흰자 부분이거든요. 여기 밑에 부분을 또 어둡게 칠해줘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눈 부분 도색을 좀 보여드릴 건데 눈 부분은 저번이랑 동일해요. 검은색 마커, 네, 눈을 잡고 눈 옆쪽을 여러분들 마커 칠할 때 안 묻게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눈 부분 도색이 됐습니다. 보시면 눈 부분 도색이 됐죠? 이건 저번이랑 동일하니까 저번 영상에서도 저번 그 버독 도색하는 영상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잠시 말려둡니다. 자, 이제 머리 부분 이렇게 도색을 할 건데 머리 부분에 조금 튀어나온 부분 이런 거를 살짝 칼로 제거를 해줄게요. 그 도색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도색을 하기 전에 이 파츠들을 세제 같은 걸로 다 전부 씻어줘야 돼요. 씻고 나서 완전히 바싹 말린 상태로 도색을 진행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그냥 대충 할게요. 네, 정말 오랜만에 에어브러쉬로 도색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뿌릴 거는 서페이서예요. 서페이서 천방짜리로 저번에 조색하는 거 한번 보여줬죠? 조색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를 오늘 사용해 볼 생각입니다. 처음에 이제 조색한 거를 섞어줘야 돼요. 그리고 살짝 열어서 에어브러쉬에 조금 집어넣습니다. 어차피 머리 부분은 조금만 도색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서페이서 초벌 작업이죠. 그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페이서를 뿌려주는 이유는 밑에 색이 안 올라오게 하는 목적도 있고, 그리고 이걸 뿌려줌으로 해서 그 도색이 쉽게 벗겨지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 그냥 라카 스프레이로 바로 도색을 하게 되면은 이게 막 벗겨지고 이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너무 두껍게 칠하지 않고 천천히 천천히 칠해가면서 천천히 꼼꼼히 칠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뿌려줍니다.
네, 이렇게 다 뿌려주고 나면 이제 보시면 살짝 촉촉하게 이렇게 서페이서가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촉촉하게 남아있는 게 이게 잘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마르면 이제 바싹 마르면 이제 촉촉한 그런 반짝반짝한 기운이 다 사라지거든요. 다 사라지고 났을 때 그때 위에 색을 입혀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잠깐 옆에다 꽂아놓고 바로 에어브러쉬에 남아있는 서페이서가 굳지 않도록 라카신나로 이렇게 닦아줍니다. 일단 저는 좀 이따가 도색을 또 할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닦아주는 걸로 할게요. 살짝 흔들고 뽀글이도 진행해서 에어브러쉬 청소를 간단하게 진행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라카신너로 살짝 녹여서 신너를 날려보내는 거죠. 네, 한 번 더 이렇게 신나로 헹굼 작업 같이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나중에 에어브러쉬 청소하는 법은 자세히 뽀글이나 뭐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것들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추가 컨텐츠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청소가 얼추 다 됐다 싶으면 잠깐 말리는 시간 동안 잠깐 쉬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좀 창문도 열어놓고 좀 환기도 시키고, 네, 이렇게 해서 냄새를 좀 날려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살짝 쉬는 시간 동안 저는 몸통 부분에 슈퍼클리어 무광을 칠해줄 거예요. 이걸 살짝 칠해줌으로 해서 나중에 파스텔 도색을 할 수 있게끔, 지금 엄청 반짝거리죠? 플라스틱 느낌이 많이 나고 이 무광 마감재를 뿌려줌으로 해서 그런 느낌이 조금 더 사라지도록, 그리고 파스텔 도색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살짝만 뿌려주고 이따 머리를 다시 붙이고 나서 다시 칠해줘야 되기 때문에 살짝만 칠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중간중간 청소하면서도 작업을 여러 가지 동시에 진행을 해주는 편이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는 지름길이에요. 네, IPP 블루 실버 프리미엄 컬러거든요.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셨던 블루 머리 색깔이에요. 네, 이제 블루 색깔을 에어브러쉬에 쓸 수 있도록 라카 신너랑 섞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렇게 공병을 준비해주고 여기에다 신너랑 같이 섞어서 넣어 놓을 거예요. 네, 베어링을 준비해주고요. 베어링을 도료에다 이렇게 살짝 넣어줍니다. 그리고 섞어주면 안에 깔려있는 도료들을 사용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조심히 안 흘리도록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러면 안에 깔려있던 이런 침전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까지도 이렇게 베어링 때문에 깔끔하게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저는 라카 신너를 1:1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아까 도료가 들어있었던 만큼 채워줍니다. 이러고 나서 한 번 더 흔들어 줘야 돼요. 뚜껑을 닫고, 네, 혹시나 도료가 너무 뻑뻑하다, 에어브러쉬를 사용하는데 좀 뻑뻑한 것 같다 그러면은 신나를 조금만 더 첨가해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이렇게 섞어주고요. 그럼 나머지 도료들이 깔끔하게 이렇게 보세요. 어때요? 깔끔하죠? 네, 그리고 나중에 저 스티커는 공병에다 붙여주시면 알아보기 쉬워요. 네, 일단은 어차피 지금 색깔이 여러 개가 없으니까 이것만 이렇게 섞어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아까 말려두었던 머리 부분은 이제 도색을 진행할 거예요. 머리 부분은 이 블루 색깔로 도색을 진행할 것 같습니다. 네, 에어브러쉬로 한번 먼지를 싹 날려줘요. 먼지가 들러붙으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블루 색을 넣어줍니다. 머리 부분만 할 거라서 그렇게 많이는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적당히 따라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머리 부분 도색을 천천히 진행해 볼 건데 얇게 여러 번 칠해주시면 됩니다. 꼼꼼히 안쪽 부분까지 칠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사실은 되게 막 칠하는 스타일이에요. 조금 두껍게 칠해서 한 번에 끝내버리는 스타일이라서 이거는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달라서 뭐가 정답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초벌로 한번 칠해줬고요. 이렇게 해서 한 두 차례 정도 더 칠해줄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따라주고, 저는 메탈릭 도료 같은 경우는 꼭 두세 번씩 이렇게 도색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조금 두꺼운 감이 있게 칠해주는 걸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네, 한 번 더 마지막으로 혹시나 안 칠해진 부분이 있을지 모르니까 마무리로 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에어브러쉬 사용법은 자기가 직접 많이 사용해보는 게 좋아요. 사용해보면서 여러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자기만의 스타일로 좀 도색을 진행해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거의 독학으로 진행한 거라서 그래서 뭐 용어나 이런 게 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런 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얼추 이렇게 도색이 끝났으면 다시 한번 꽂아놓고 말려놓습니다. 네, 이거는 뽀글이를 하는 거예요. 에어브러쉬 이제 마지막으로 살짝 청소해주고 에어브러쉬 작업은 끝내보도록 할게요. 네, 휴지로 닦아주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신너를 살짝 뿌려주고 휴지로 닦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엄청 깨끗하게 청소하는 건 아니고, 네, 이제 다음번에 청소는 진짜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정도로 오늘은 대충 청소해놓고 영상 찍고 난 다음에 저는 마무리하면서 청소하면 되니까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어떤가요? 이렇게 조립을 해봤는데 머리 색이 잘 나온 걸 볼 수 있죠? 머리 도색하고 먹선 이렇게 살짝 넣어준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퀄리티가 올라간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무광 마감재를 뿌리고 파스텔 명암 도색을 진행해 볼 생각이에요. 그럼 바로 가겠습니다.
네, 그럼 무광 마감재를 뿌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무광 마감재를 뿌리게 되면은 머리 쪽에 광택이 사라지게 되는데, 이 광택이 사라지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머리를 빼고 유광 마감재를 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짝 세워놓고 말려볼게요. 자, 저는 또 다이소에서 산 파스텔로 도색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얼굴부터 도색을 한번 만져줘야겠죠? 베지터의 얼굴 색은 저는 보통 이 색으로 많이 얼굴 명암을 칠해주는 것 같아요. 그 마감재가 발린 부분은 만지면 안 돼요. 지문이 묻을 수 있기 때문에. 네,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얼굴 부분도 약간 과하진 않게 그래도 부드럽게 잘 펴서 파스텔 명암 도색을 진행해봤습니다. 그리고 요런 데 있죠? 요런 데 명암도 한번 넣어줘 볼게요. 요런 데는 블루니까 아무래도 요런 색감으로 가주는 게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먹선 라인을 따라서 진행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배 부분도 한번 살짝 요 색으로. 네, 이렇게 명암을 한번 파스텔로 살짝 칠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광 마감재를 한번 더 칠하고 그리고 아래 발 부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도색이 전부 완성이 됐습니다. 다리 부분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을 해줬어요. 어떤가요? 처음 이렇게 그냥 조립만 했을 때랑 확실히 좀 다른 걸 느낄 수 있죠? 비교로 한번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명암을 도색해줘서 상당히 입체감도 많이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뒷면 한번 봐볼게요. 네, 뒷면도 이렇게 명암 도색을 통해서 조금 입체감이 살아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베지터 블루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죠? 나쁘지 않게 도색이 된 것 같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간단하게 도색해 볼 수 있으니까 따라 해보실 분들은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